We don't need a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Over fields and through the country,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us. Oh.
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니의 M mount 어댑터를 꽂은 상태에서 M mount 렌즈 즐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M 렌즈는 당연히 M 바디에 이렇게 mount해서 사용하셔야지 가장 최적의 결과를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영상으로 소니를 갖고 있다면 저는 이제 영상 전용으로 소니 바디를 두 개를 갖고 있는데요. 지금 하나 촬영하는 바디와 그 다음에 또 같은 A7C 소니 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two angle로 종종 촬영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왕 갖고 있으니까 궁금하더라고요. 소니 영상 참 편리하고 좋은데 어차피 조여서 지금 제가 영상 찍는 것처럼 같은 거리 정도로 찍을 거면은 미리 초점 맞춰 놓고 수동 렌즈로 찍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라이카 렌즈를 소니 바디에 물렸을 때 라이카 렌즈 느낌이 날까? 이런 부분도 상당히 궁금했고요. 그래서 한번 실제 시도를 해봤습니다. 아포크론을 제가 이종교배하고 초점이 맞았다고 생각되는 영역에 제가 자리에 앉았는데요. 실제 초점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느낌입니다. 이종교배에서 찍으면 아마 그 해당하는 렌즈의 느낌은 아마 고스란히 느껴지는 것 같고, 물론 M 바디와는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만은 M 바디는 영상을 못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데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포 주미크론을 제가 mount 했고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중간에도 focus peaking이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보면서 하고 있는데, 이 정도 되면은 지금 초점거리가 맞아서 빨간색으로 peaking이 됐고요. 이렇게만 하더라도 지금 이제 전부 초점 영역에서 벗어난 상태로 보입니다. 라이카 렌즈 여러 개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 렌즈가 주마론 렌즈가 가장 잘 궁합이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저는 Voigtlander 어댑터를 사용해서 요 M 렌즈를 mount를 해봤는데요. Voigtlander 어댑터 외에도 테크아트라든지 심지어 AF가 된다는 그런 렌즈들, 그런 어댑터들도 상당히 있었지만, 그런 어댑터보다는 저는 조금이라도 더 얇은 어댑터를 사용하고 싶어서 수동 어댑터 테크아트보다는 이제 Voigtlander를 선택을 했는데요. 이 어댑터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외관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치 라이카 native 렌즈를 사용하는 것처럼 이런 그런 느낌이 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할 때도 워낙 컴팩트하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상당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사용하는 소니 A7C는 소니 native 렌즈 중에서도 G 마스터 렌즈를 mount 하면은 상당히 코가 이렇게 길게 나와서 상당히 어색하거든요. 그 밸런스가 상당히 어색한데 바디가 워낙 작아서 그렇겠죠. 그래서 그런지 라이카 렌즈 중에서 코가 좀 길게 나온 룩스 같은 그런 50 룩스 같은 렌즈를 넣었더니 얘가 이제 무게 중심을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툭 처지는, 가만히 이렇게 놔도 서 있지 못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소니 렌즈랑 이종교배를 한다면 주마릿이나 아니면은 엘마나 좀 작은 렌즈, 특히 이런 주마론 렌즈 같은 이런 렌즈를 사용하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주마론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발색이 독특한 렌즈인데요. 제가 궁금했던 거는 영상의 결과도 궁금했지만 사진으로 찍어도 얘가 주마론 렌즈의 어떤 특성이 그대로 보여질까? 이런 부분도 상당히 궁금했는데요. 지금 사진을 쭉 보시면 원래 주마론 렌즈가 가운데 부분이 상당히 발색이 진하게 표현이 되고 주변에 이제 광량이 떨어지면서 vignetting이 생기는, 특히 f5.6의 개방에서 그런 현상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종교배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 이제 그런 특성들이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라이카 M 바디로 찍을 때보다는 좀 더 뭐랄까요, 약간 힘이 빠진, 좀 발색이 좀 차분한 그런 느낌? 라이카로 찍었을 때는 좀 더 진득한 느낌이 강조되는데 소니로 이종교배에서 찍었을 때는 조금 더 차분한 느낌, 발색이 빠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군요. 어쨌든 이제 본론이 영상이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28mm로 담은 영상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리뷰를 좀 급하게 하려고 다양한 상황에서 영상은 많이 못 찍어 봤는데요. 요약을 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일단은 사진을 찍을 때는 focus peaking이 너무 초점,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할까요? 심도에 초점이 맞은 것처럼 생각되는 부분은 다 focus peaking 영역으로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어디가 정확히 센터에 초점이 맞았는지 알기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다만 영상에서는 신기하게 그런 부분이 좀 더 정확하게 어디가 센터인지 표현이 잘 돼서 영상으로 focus peaking으로 초점을 맞추는 게 오히려 더 용이했다. 그래서 영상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이런 이종교배가 되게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약간의 팁을 드리면은 이 picture profile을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게 편리한 것 같습니다. 이제 gamma 값을 저는 이제 스틸로 맞춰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컬러 모드를 흑백으로 맞춰 놓고 사용을 하면 focus peaking 할 때 흑백 영역이 쭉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찍을 수 있었, 그러니까 focus peaking 할 때 흑백에서 빨간색으로 peaking이 되도록 설정을 해 놓으니까 어느 부분이 빨리 변했는지 쉽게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영상을 찍을 때는 그대로 찍으시면 흑백 그대로 찍히니까 picture profile을 빨리 바꿔서 이제 다른 원래 내가 쓰던 S-Log를 쓰든 아니면 그냥 default movie를 정하든 그런 걸로 변경하신 다음에 찍으면 상당히 편리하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총평을 정리를 하면 라이카 소니 A7C에 라이카 렌즈를 이종교배해서 라이카 M 렌즈를 구매한다? 이건 저는 조금 비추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focus peaking이 저는 너무 불편했어요. 그 다음에 Voigtlander 렌즈 어댑터 어때요? 뭐 이런 주제로 한다면 Voigtlander 렌즈는 상당히 그 외관상 이 얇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실버 렌즈가 많아서 그런지 실버 이 띠가 상당히 뭐 나름 예쁘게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라이카 렌즈 어때요? 라고 하신다면 제가 아직 충분히 장르를 테스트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라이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선명하고 맑은 그런 느낌을 내고 싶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정해진 거리에서 또는 존 포커스로 그냥 심도를 깊게 해서 촬영하실 거라면 라이카 렌즈를 사용해도 충분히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영상을 찍기 위해서 라이카 M 렌즈를 그 다음에 어댑터를 구매한다, 소니에, 이건 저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이왕 저처럼 라이카 그 M body로 이렇게 충분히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다라고 하면 갖고 있으니까 이종교배를 해서 소니에서도 좀 즐겨보는 거는 상당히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소니 native 렌즈를 G 렌즈로 <clears throat> 24mm하고 50mm 이렇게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85mm 망원 화각이죠. 그걸로 G 마스터 렌즈, 이런 그 렌즈군을 갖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소니 렌즈, native 렌즈는 이렇게 확보를 해놓고, 이왕 제가 저처럼 이제 라이카를 즐기고 있으니까 제가 갖고 있는 뭐 35mm나 28mm 뭐 다른 그런 렌즈 화각대를 사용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종 교배에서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소니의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라이카 M 렌즈 이종 교배하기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Over fields and through the country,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us.
peaking해서 초점이 맞은 걸로 나오네요.
If we hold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 wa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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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tight, let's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We don't need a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